즐거운 친구들과 자연 속으로 떠나는 좌충우돌 차박여행 박차고 차박! 네, 박차고 차박. 일단 먼저 오늘 녹화의 기준 611분의 차돌박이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박차고 차박은 실미도 유원지에 도착해 있습니다. 제 뒤로는 이제 저 멀리 보이는 섬, 이제 영화 실미도에 나왔던 그 실미도고요. 오늘 게스트도 상남자 특집에 걸맞게 어마어마한 분을 준비했어요. 냄새 나죠? 상남자 냄새 물씬 나요. 저 수컷 향기가 막 나고 있는데 저 어설픈 <laughs> 상황극을 하고 있는, 해봐!
해봐. 나무 패냐고.
일로 와요. 뒤에서 뭐 하다 온 거예요?
얘가 시키던데.
본인 소개 한번 먼저 우리 차돌박이 구독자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차돌박이요?
네, 안가연이 애칭을 정했어요. 갑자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 대해서 차돌박이라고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SBS 해설위원으로 있는 전직 야구선수 이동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몇 년차 야구 선수였죠?
19년차 야구하다가 지금 이제 해설위원 2년차인데 그거 말 끝이야.
야구 스윙 한번 보여줘. 야구 스윙 한번.
야구
아니, 아까 근데 붕붕 소리가 나더라고.
투수인데 방망이를 가끔 쳐.
아, 저쪽 보고 해주세요. 저쪽 보고.
아, 이쪽으로.
봐봐요. 붕붕 소리 나.
저기, 차 부시지 마.
아니, 안다.
오, 말했죠?
<laughs> 야, 소리 나는데?
붕붕 소리가 난다니까?
오늘 야 맞는다.
아니, 오케이. 투구폼 한번 가, 투구폼.
가겠습니다.
오,
오케이. 그러면 여기 19년차 야구선수고 스윙을 딱 보니까 약간 19년차 바보인데.
<laughs>
바보라니요.
바보 분장한테 저기 하얗게 돼 있어, 지금. 코 밑에가.
아, 카메라가 좀 많이 늘었더라고. 그래서 밑밥을 발랐더니 또 번졌나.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개그맨 신규진이고요. 저는 19년차 젠틀맨입니다. 동방예의지국 유교가 먼저다의 저자 신규진입니다.
동현이 형은 지금 차박을 좀 다녀봤어요?
난 차박보다는 텐트를 치고서 여행을 자주 다니는데 그래서 캠핑을 정말 좋아하죠.
캠핑을 좀 다녔어?
200만 원짜리 샀는데 한 번밖에 못 쳤어.
아,
그리고 의자가 3개가 있는데 두 번밖에 못 폈어.
우리 같은 경우에 아직 1개월 차입니다.
내가 좀 위네. 일단 뭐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든든한데?
예.
스윙 한번 보여주세요. 스윙. 스윙.
나 왜 시키면 시키면 다 하고 있는 거야? 으쌰!
야, 홈런인데?
네.
오,
둘, 셋.
박자!
박차고 차박!
차박! 내가 빨랐네. 차박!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차고 차박, 차박 텐트 설치 중계에 나선 캐스터 김한배.
해설위원 허구연입니다.
아, 허구연 씨인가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곳이 인천광역시거든요.
네.
아, 사실 오늘 선수로 출전한 선수가 잠실구장에 익숙한 선수거든요.
예. 그럼
인천에 나와서 어설프게 어리바리를 깔지.
이 이동현 선수가 선수 시절에를 보면은 차차 나아가면 되잖아요.
예. 저기 죄송한데, 찾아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네, 말씀드리는 순간 뭐 이제 경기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
입니다. 예.
아이 뭐 이거 쉽지.
지금 이동현 선수 같은 경우에 이제 키가 192예요.
아, 사실 이 정도 피지컬이면은 메이저리그 가도 충분히
몸무게가 105kg. 예.
야, 근데 이 군형이 어딨냐?
가능한.
예, 좀 어설픈 면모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8회 말까지 해도 못 치지 않을까.
예. 아, 8회 말까지. 예.
지금 저렇게 저 사이드 폴 때 저거를 잡는 저런 메커니즘 자체는 그 프로 선수들한테 볼 수 없는 아주 아마추어의 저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예. 지금 저거.
사실 저거는
야, 이거 뭐지? 아, 집어넣는구나.
예.
급격하게 이제 체인지업을 구사를 하려고 하는데 <laughs> 짱짱하게 구성이 되거든요.
아, 짱짱하게요, 텐션이. 아, 지금 저런 경우에는 사실 이게 저 투수 교체를 해야 되는 시점 아닌가요?
참 아쉽. 아, 군형을 찾았어요. 방금 이대로 갔으면은 교체되기 일보 직전의 상황이었는데 이것도 야,
예.
야, 근데 이게 도관이 나가겠다. 아,
지금 친지 한 5분도 안 됐는데 쪼그려 앉아있는 이것 때문에 동환이가 나간다.
5분이 안 됐어요.
은퇴 후에 몸 관리를 절대 안 했다는 거죠.
전혀 하지 않았다. 아, 사실 이동현 선수가 항상 마운드에서 만나면 두려워했던 상대가 누구였죠?
됐어.
넥센에. 그래서 저한테 위협을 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나 지금 멘탈이 힘들었어, 지금 순간적으로. <laughs>
그 선수 이름은 좀 나중에 언급하는 걸로 하고,
야, 저번 경기였나요? 저저번 경기였나요? 그 전완근이,
배트 플립이라고 하죠. 저한테 던져버렸어요, 그냥.
예.
아, 이게 자꾸 안 펴져서 그래, 나는. 이게. <laughs>
이거는 메이저리그에서는 굉장한 비매너 행동입니다, 이거는.
아니, 전완근 활용해가지고 좀 투입해서 좀 도와줍시다. 쭉쭉 밀으라니까. 팔힘이 그렇게 없어갖고 야구 하겠어? 쭉쭉 밀어봐요, 쭉쭉.
그래서 그만둔 거야, 야구.
아, 그래서 그만둔 거야?
그래.
네,
동현이 형, 요것만 잘 잡고 있어봐요.
어? 네.
순서가 있어.
네네네. 아니, 근데 이거를 또 넣어야 되잖아, 근데.
아, 넣었어. 넣었잖아. 딱 펴. 됐지? 그거 똑딱이 걸어요, 똑딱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조금씩 저 도움의 형식이 나오기 시작하죠. 여기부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를 당겨서 여기 중심만 잡아놓으면 따라가니까.
오, 다 된 밥상에 갑자기 수저를 얹겠다.
그때 규지 보니까 이거 손으로 누르던데?
아, 그럼 동현이 형 같은 경우는, 야, 오!
됐어.
와, 이게 쑥쑥 들어가네?
아, 확실히 또 다르네.
더 당기면
오!
이제 좀 형 같다.
그냥 아침도 못 먹었어, 우리 동생들이.
아, 나 배고파.
나도 못 먹고, 난 너네한테 위협.
형 뒤치다꺼리 계속하고.
난 너네한테 못 먹고.
형은 모르지만 원래 아저씨들은 잘 몰라, 그거를. 눈치 못 채고.
그러면 식용유 삼겹살 파스타 한번 더 가자.
바로 또 요리 들어가야지. 아, 그거 어떻게 보시나요? 그 요리.
메이저리그에서 이거 먹고 막
너 구독감이야, 메이저리그에서 그랬어요. 오늘은 제가 선수 때 이제 경기를 하다 박살났을 때 집에 가면은 와이프가 자고 있으니까 소주 한 잔 먹고 싶은데 할 게 없어.
예. 아. 혹시 그 뭐 넥센 선수한테 <laughs>
하지 말라고 했잖아. 집에서 조용히 해먹었던 음식이었는데 사치를 좀 부려서 파스타면을 이용 먹겠습니다.
사치를 부리겠다. 아, 이태리로 가는 눈물의 술찜 파스타.
술집.
그렇죠, 그렇죠.
아.
제가 별명 돈크라이로켓이라 그래서 하도 눈물을 많이 흘려서
아.
야,
예, 정해져 있어요.
뭐 이거 사실 투박한 손이고 운동한 손인데 야, 손 사이즈 봐.
와, 진짜 크네.
한 마디가 더 있어.
와우.
굳은 살이 싹 없어졌네.
일도 없지.
운동을 안 해.
그러네.
아니, 운동하고 싶지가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숨만 쉬. 자, 일단 그러면 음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눈물의 술찜 파스타.
예.
네, 일단은 이제 저기 실미도산 저기 두 개, 바지락, 저기 파스타. 네, 좀 사치를 부려서 파스타,
오.
파스타.
감칠맛을 내기 위한 버터, 그리고
오, 버터도 이거 외제인데?
버터가 원래 외제야.
그래.
아, 그래요?
그리고 저기 소주.
야, 이거는.
예, 소주. 이 매운맛을 주는 페퍼로치니. 그리고 후추가 살짝 들어갈 거고, 솔트.
예. 솔트.
솔트.
그리고 여기 이제 좀 씻어왔습니다. 이게 마늘하고 파를 좀 썰어왔는데 맛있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야, 준비성이 철저하시네.
예.
그래서 살짝 한 번만 씻어주세요.
예.
아, 저는 뭘 도와드릴까요?
앉아 계세요.
예?
<laughs>
앉아 있어. 완배야.
예.
지인 찬스야. 앉아 있어.
아, 예.
이거 바닷물
집에 가는 거 아니야? 밥 먹고? <laughs>
아이고, 무슨 말씀이십니까?
잘해야 돼. 아직 끝날려면 멀었어.
이 정도 칼질이면 잘하는 거 아닌가, 남자가?
아, 잘하네. 칼이 또 작은 칼인데도 잘하네.
야, 얼마 전에 수도 얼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세수했는데, 씨.
어디 가는데? <laughs> 말하기 싫은 거지만 그 선수에게 홈런을 맞고 나면 집에 딱 가면 항상 바지락이 있더라고.
아, 진짜.
그럴 때마다 자주 해 먹은 거라서 일단 이게 좀 기름이 많이 들어가야 돼. 냄새가 좀 이제 오는데? 벌써?
이거 물 넣을게요. 이거 파스타 삶을 때 여기 소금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렇지, 넣어야지. 뭐 많이 안 해. 잘한다 너.
아, 이게 또 호흡이 잘 맞네, 형이랑 나랑.
완배야.
손발 척척이네.
이게 한 번 본 사람이랑 안 본 사람이랑 달라.
응. 그니까.
나도 잘했는데.
어?
칭찬 안 해줘요?
자, 이거는
야, 이게 손이 또 압이 좋으니까, 어? 박력 있게 잘 부스트리네.
이게 사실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스트레스가 풀리거든.
야.
아니, 지금 이거 뭐.
우유를 넣고요.
아우.
여기에 또 소주가 들어가야죠. <laughs> 그럼 잔잔바리한 거 뚜껑 덮어놓고.
어, 잔기술. 아, 근데 뭐 하나 빠졌는데?
뭐?
눈물이 안 들어왔어, 눈물이.
눈물이 좀 이따 들어갈 거야 이제.
아, 눈물이 마지막에? 괜찮아, 괜찮아.
청양고추를
예.
아이, 많이 팍팍 넣어주십시오.
어?
두 개만.
남자의 눈물.
아우, 그 큰 손으로 야무지게 잘하네.
그러니까.
이걸 마지막에 넣는 거야?
마지막에.
요거 말고는 또 안주 좋아하는 거 뭐 있는데?
안주는 다 좋아하는데 사실 이제 경기 끝나고 집에 가면 해달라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라면 부스러기 스프 뿌려서 전자레인지 돌려서 설탕 뿌려서 라면 땅.
예. 아, 라면 땅이네, 라면 땅. 아, 잘 던진 날은?
어깨 피고 들어가서 야 치킨 한 마리 시켜 이렇게 해가지고 멕시카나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먹고.
아,
근데 요즘에는 집에만 있으니까 최대한 싼 재료로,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있는 재료로 라면을 집어넣지.
예.
이게 한번 사놓으면은 눈물이 있어야 돼, 눈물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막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그 막 그 슬픔에 잠겨서 그 눈물이 좀 들어가줘야지 맛있어.
어.
아.
아, 그럼 형은 첫사랑이랑 결혼한 게 아닌가 봐요?
조용히 해. <laughs>
형은 매운 거 잘 먹으니까 이런 거 그냥 뭐 아삭아삭 막 먹고 그러지 않아요?
그럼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막 그냥 이렇게 먹어?
에이, 그럼 상남자인데.
아, 진짜 한번 봐봐.
실미도 상남자인데 이거 뭐 먹지.
어어어?
그걸 그냥 그렇게?
먹고요.
오, 야. 안 매워, 안 매워? 매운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데?
매운데.
야, 여기까지 나.
우리나라는 무슨 민족입니까? 아,
야, 이거 마늘은 건강에 좋아. 이거 그냥 먹어.
아이, 먹지.
동현이 형. 아, 이 형 키가 192에 105kg인데.
이거를 먹는다고?
빨아 먹어 이건. 녹여 먹어 나.
사탕처럼 먹네?
잠깐만, 오른쪽 눈이 좀 빨간데?
슬슬 눈물.
지금 눈물 났다.
야, 지금이야?
아, 야, 됐다.
나왔다! 와, 냄새가 죽인다.
내 입냄새 맡아볼래?
오, 와, 팔팔 끓네.
야, 오, 규진이 잘하는데?
아, 이거 돌려서.
이거
다 해, 다 해.
다 넣자.
전부 다?
응, 다 넣자. 빨리 먹고 싶다. 속이 아파, 왜?
형 지금 매운 거 먹었기 때문에 나 형 걱정돼서 그래.
진짜 이거 건강식으로 자주 즐겨 먹거든요.
이거는 원래 먹는 건데 뭐.
그래, 규진이가 먼저 먹어보고.
아니, 내가 먹는다는 게 아니고
이게
이게 맨날 먹어야.
눈으로 욕을 하는데 지금. 이거 우리 그냥 이렇게 막 들이붓잖아.
저는 이거 그 조기 축구하다가 목마르면 네버 스탑 대신 이건 빨아 먹어요.
갈증나면 얘는 그냥 때려. 쫙 빨아. 건강에 좋아, 건강에 좋아.
먹어봤거든. 아침에.
이거 쭉 들어가잖아. 다 그렇게 먹는다니까. 이거 다 봐봐요. 동생들 이렇게 하는데 안 할 거야?
쟤야, 어디가? 물에 들어가는데?
응?
<laughs>